오늘 십일월 넷째 주일부터 해서 우리 연말까지, 우리 성탄에 앞서서까지 빌립보서 강해 시리즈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어떤 말씀으로 어, 느헤미야 강해가 열여섯 번으로 끝났잖아요. 아, 그리고 어떤 말씀을 또 이어갈까 기도하는 가운데서 어, 하나님께서 기쁨의 책, 빌립보서는 기쁨의 책입니다. 아, 우리에게 하나님의 희락을 나타내 보여주는, 그런데 세상적 기쁨이 아니에요. 주님 안에서의 희락, 주님 안에서의 기쁨, 그것을 제시하는 그런 복음의 책이기 때문에 이 빌립보서를 정하게 되었습니다. 이 말씀들을 쭉 우리가 함께 나누면서 또 이 연말에 하나님의 기쁨이, 그리고 제가 어제 아까도 얘기했던 finish well, 마무리가 잘 되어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어, 이 본문 일 장 삼 절로 십일 절을 본문으로 해서 복음의 능력으로 성장하는 교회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성장 이라는 말은 굉장히 가슴 뛰는 말이에요. 왜냐하면은 사람이 태어나서 어린 갓난아이 때부터 성장을 해서 어른이 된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그렇게 어른이 돼서 제 역할을 감당한다라고 하는 것은 부모에게 있어서 너무 큰 기쁨이에요. 제가 아까 어, 학생회 예배 가운데 이제 참석했다가 이제 예배 후에 예은이가 있길래 예은아 어떻게 잘 지내지? 하면서 예은아 너 고삼이니? 그랬더니 자기 고삼 아니래요. 아, 그래서 아 그래, 예비 대학생이지. 예. 그러니까 얼마나 기쁘겠어요. 계속해서 뭐 다람쥐 쳇바퀴처럼 중학교 갔다가 고등학교 갔다가 또 중학교 갔다가 이러면 무슨 재미가 있겠어요. 예, 성장하는 거죠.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그 이상 이렇게 올라갈 때 얼마나 보람도 있고 열매도 있고 기쁨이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기업체도 마찬가지잖아요. 기업체도요, 맨날 어, 정말 소자본으로 소규모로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조금씩 성장하고 매출이 늘어나고 이익이 늘어나고 그게 기업 가치에 부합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다음 세대 자녀들도 마찬가지죠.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그리고 신앙적으로 잘 성장해 갈 때에 이 사회와 교회가 요구하는 인재들이 되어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성장이라고 하는 것은요, 굉장히 중요하고 필수적이라는 것입니다. 필수적이에요. 성장은 반드시 이루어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성장을 지향하는 것도 맞습니다. 우리는 늘 성장을 지향할 필요가 있죠.
여러분, 빌립보 교회는요, 바울이 칭찬했던 교회 중에 하나입니다. 바울이 로마 감옥에 투옥되어서 이제 그의 사역의 마무리가 되어질 때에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참 기쁨이 있었어요. 감사가 있었어요. 그것은 뭐냐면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이 신앙의 성장과 성숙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참 어찌 보면요, 어, 바울이 개척한 여러 교회들이 있었지만 특별히 이 빌립보 교회가 그렇게 바울에게 있어서는 기쁨을 줬어요. 잘 믿음이 성장했거든요. 그리고 성숙함이 있었고 열매가 있었거든요. 빌립보 교회는요, 어, 우리가 사도행전 수요예배를 통해서 강해를 들으신 분들은 알겠지만 빌립보는 마게도냐의 첫 성이죠. 그리고 어, 환상 가운데서 마게도냐인이 바울을 향해서 이리로 건너와라. 배를 타고 이 바다를 건너와서 우리에게 주의 복음을 전해줘라. 그런 환상을 보고 건너갔던, 그렇기 때문에 빌립보 교회는요, 바울에게 있어서 특별한 의미가 있는 교회입니다. 왜냐하면 유럽의 첫 열매예요. 유럽에 개척된 최초의 교회가 빌립보 교회입니다. 바울의 제이 차 선교 여정을 통해서 그렇게 세워지고 또 그 후에는요, 사도 바울의 선교의 일익을 담당했던, 정말 동역했던 교회였기 때문에 바울은요, 빌립보 교회에 특별한 애정이 있었고 그리고 어, 바울의 참 기쁨이 되는 교회였습니다. 여러분, 이 빌립보라는 곳은 마게도냐 지역에 있었는데 로마의 식민지였죠. 그래서 로마 시민권자들이 참 많은 교회, 많은 지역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빌립보 교회를 이루는 성도들은요, 오직 우리의 주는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다 라는 신앙관에 입각해서 그들의 신앙적 자부심과 정체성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나는 로마 시민권자입니다를 자랑스러워했던, 뭐 지금은 조금 다를 수 있겠지만 한 불과 이삼십 년 전만 해도 미국 시민권 이러면 얼마나 사람들이 부러워하고 그랬는지 몰라요. 여러분, 그런데 당시에 이천 년 전에는 나는 로마 시민권자입니다. 이게 얼마나 자랑거리가 됐는지 몰라요. 그 자부심이에요. 그런데 빌립보 성도들은요, 나는 주의 백성, 하늘의 시민권자입니다. 그것에 대한 자부심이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 우리 광주은혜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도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자인 것을 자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뭐 우리의 정체성이 바로 세워져야 되죠. 아이덴티티가요. 여러분, 그런 면에서요, 이 빌립보 교회는요, 바울에게 참 기쁨과 감사가 있는 교회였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 이 빌립보서 일 장 삼 절로 이하의 말씀을 통해서 그럼 과연 빌립보 교회의 어떤 면이 바울에게 있어서 그와 같은 감동이 되었는가라는 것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먼저요, 빌립보서 일 장 삼 절로 오 절의 본문을 보니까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얘기했어요. 여러분, 바울은요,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복음의 일에 참여하고 협력하는 것에 너무나 기쁘고 감사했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빌립보 교회가요, 개인적으로 사도 바울에게도 잘한 면도 있지만 그의 선교에 일익을 감당했던 것도 있고 하지만 여러분, 사도 바울의 기쁨은 거기에 국한되는 게 아니에요. 사도 바울 개인을 지지해서가 아니었어요. 사도 바울은요, 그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주의 일에 협력하는 것이 너무나 기뻤어요. 여러분, 특별히 아까도 언급했지만 이천이십오 다니엘 기도회에 참 많은 감동이 있었습니다. 네, 정말 많은 간증자들이요, 어, 정말 전해주는 그 메시지 하나하나가요, 너무나 감동이 됐어요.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면 저런 고난과 고통과 어려움을 이기고 정말 하나님의 일을 저렇게 감당하는구나, 저렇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들을 행하는구나 라고 하는 감동이 있었어요. 여러분, 근데 그런 감동이요, 감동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힘써 주의 일에 협력하고 동참하고 애쓰고 수고할 때에 저와 여러분 가운데도 열매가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잖아요. 아, 좋았다. 그걸로 그치면 안 되잖아요. 우리도 그렇게 살아가야 되겠죠. 여러분, 바울은요, 오직 예수를 외친 사람이에요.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에 미친 사람이 바울입니다. 바울은요, 날마다 나는 죽노라, 그러나 나는 예수 그리스도로 산다라고 고백한 사람이에요. 예수님이 아니고는요, 그의 인생을 어, 증명할 방법이 없었어요. 그 정도로 사도 바울은 복음에 미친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런 사도 바울이요, 이 빌립보 성도들이 복음의 일에 협력하는 것을 너무나 칭찬하고 너무나 기뻐한 거예요.
참 어찌 보면 사도 바울은 외로운 존재였을 겁니다. 예수님도 그런 사역을, 공생애 사역을 이루어 가셨잖아요. 아무리 주위에 열두 명의 제자들이 있었지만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 나는 새도 깃들일 곳이 있는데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참 그게 무슨 말이겠어요? 내가 참 외롭다, 그 말이겠죠. 그런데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로 복음의 일에 힘쓰고 열심히 하는데 고난이 찾아와요. 핍박이 찾아와요. 늘 어려움이 찾아와요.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을 이길 수 있었던 것은요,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그 다음에는 주의 백성들의 믿음의 협력이었다는 거예요. 그것들을 통해서요, 사도 바울은요, 이길 수 있었어요. 그 모든 것을 극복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 얼마나 예수에 미쳐 있었냐면 빌립보서 같은 권이죠. 빌립보서 삼 장 팔 절로 이하에 보니까요, 다음과 같이 고백해요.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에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길 수 있다라고 얘기해요. 모든 것을 다 버릴 수 있다라는 고백까지 한 사람이 사도 바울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사도 바울의 열정에 부합해서 함께 힘을 실어준 사람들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요, 자기 개인적으로 지지를 받은 것이 기쁜 게 아니라 자기가 추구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사역이 활성화되고 열매 맺는 것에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함께하는 것이 너무나 감사한 거였어요. 너무나 기쁜 거였어요. 여러분, 여기에서요, 우리가 중요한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일에 힘쓰는 것이 우리 개인적인 어떤 영광을 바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교회를 다니면서 신앙생활하면서 자기의 유익, 자기의 영광, 자기의 만족만을 추구하는 것은 정말 어린아이 신앙입니다. 어린아이 때는 그게 봐줄만 해요. 그러나 아까도 얘기했듯이 장성하여 어른의 역할을 감당하는 사람들은요, 조금 달라야 돼요. 어, 태도와 자세가 바뀌어져야 돼요. 마인드가 바뀌어져야 돼요. 추구하는 바가 달라져야 돼요. 뭡니까? 우리는 오직 주의 영광과 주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정말 기뻐하고 감사하고 감격하는 저와 여러분 될 때에 하나님의 기뻐하심이 이루어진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그렇게 해요. 바울은요, 정말 하나님의 일에 자기도 애를 썼지만 그렇게 협력하는 빌립보 교인들이 너무나 감사하고 기뻤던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본문 말씀 일 장 육 절에서 말씀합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한다. 아멘.
아멘.
여러분, 확신한다는 것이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오늘날도요, 살아가면서요, 어떤 사람들은 불확실한, 늘 불안한 삶을 살아가요. 내가 과연 잘 살아가고 있는가? 그리고 이 시대는 어떻게 바뀔까? 또 어, 정말 내가 지금은 잘 나가고 있는 것 같은데 어, 다음에는 이렇게 또 어, 꼬꾸라지는 것 아닌가? 늘 불안하고 걱정과 근심과 염려로 살아가요. 그런데요, 여러분, 제가 한 가지를 제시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투자할 때요, 가장 견고하고 가장 명확하고 가장 확실한 투자처는요, 어딥니까? 하나님의 나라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의 나라는요, 변동이 없어요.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가치는요, 변함이 없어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늘 우리의 방향성은요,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나라의 지향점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도 바울은요, 그것을 확신하는 사람이었어요. 착한 일을 시작해서 마무리할 때까지 나는 그것을 확신하고 나아간다. 여러분, 복음의 일과 착한 일은요, 개념이 같은 거예요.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요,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구원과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 성장, 그 완성, 그 성화를 착한 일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런데요, 바울은요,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 믿음의 성장과 이 성숙을 빌립보 교회에서 본 거예요. 그러면서 너무나 희망이 생긴 거예요. 아, 내가 헛되지 않았구나. 복음의 일이 정말 헛되지 않았구나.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보니까 이것들이 열매 맺어 가는구나. 너무나 감사했던 것이죠. 여러분, 바라기는요, 우리 광주은혜교회를 하나님께서 바라보실 때에도 이런 포텐, 그러니까 잠재력, 이것들이요, 폭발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참 그런 것 같아요. 열매가 맺어지기까지요, 여러분, 참 뭐가 보이는 게 없을 수가 있어요. 그렇잖아요. 줄기는 좀 자라는 것 같고 이파리는 좀 생기는 것 같은데 꽃은 좀 피는 것 같은데 언제 열매가 맺지? 근데 여러분, 놀라운 것은요, 식물을 키워보고 열매를 따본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게 어느, 언제 이렇게 자랐지? 이게 언제 이렇게 열매를 맺었지? 놀라울 때가 자연의 섭리를 우리가 경험할 때 놀라움이, 놀라움이 있어요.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어떤 믿음의 그 포텐, 이 잠재력, 이 내재적인 잠재력도요, 아직은 열매가 없어 보이지만 여러분, 이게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보면 이게 포텐이 터질 때가 있어요. 그러면 놀라운 열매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맺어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그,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요, 그런 것들을 잘 인내하고 쌓아갈 필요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두 번째는요, 사도 바울이 볼 때 이 빌립보 교회는요, 정말 사랑의 공동체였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칠 절로 팔 절에 보니까요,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다 그랬어요. 근데 뭐가 마땅하냐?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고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되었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 되신다 그랬어요. 그게 뭐겠습니까? 사도 바울이요, 빌립보 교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지식적으로만 전한 게 아니었어요. 우리 사람에게도 오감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사람은 감정의 동물이고 사람은 인격적이죠. 지식, 지식이 있기도 하고요. 여러분 영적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 모든 것을 통해서 결국에는 이루고 완성되는 그 결과물이 뭡니까? 사랑이에요. 예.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복음을 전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한 거예요. 그래서 빌립보 교회가 어떤 열매를 맺었냐 보니까 사랑의 열매를 맺었더라는 거예요. 저들이요, 참 고린도 교회처럼 분열되지 않았어요. 고난 가운데 있었지만 사랑으로 연합됐어요. 그 하나님을 참 사랑해요. 사도 바울도 참 사랑해요. 그 사랑이 충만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도요, 고백한 거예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아느냐라고 말이죠. 여러분 손바닥도 마주쳐야 소리가 난다고요? 사도 바울이 짝사랑이 아니에요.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사랑하는 만큼 빌립보 교회도 바울을 너무나 사랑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심장이라는 것은 뭘 뜻합니까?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내가 너희를 사모한다라고 했는데 심장은요, 원동력이에요. 여러분 심장이 멈추면은 피의 공급이 없어지면서 이 뇌기능이 상실되고 사람이 죽습니다. 모든 것이 정지됩니다. 여러분 심장이란 거는요, 펌프죠. 여러분 그래서 심장이 약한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펌프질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 심장이 잘 뛰는 사람들은요, 펌프질이 잘 되는 겁니다. 우리 인체 곳곳으로 피를 다 흘려보냅니다. 적재적소에 다 흘려보냅니다. 그러면서 활기가 돋고 생기가 돋고 그 가운데서 활동력이 생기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사도 바울은요, 늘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 복음의 폭발적 능력이죠. 그것을 통해서 너희 무리를 사모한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어떤 사랑은요, 여러분 성경이 이야기하는 아가페 사랑이 돼야 되죠.
여러분, 우리가 정말 육체적 사랑, 또 친구의 사랑, 여러 가지 사랑을 얘기할 수 있지만요, 우리의 이 내재된 폭발력을 활성화시키고 능력으로 열매로 맺어지기 위해서는요, 하나님의 아가페 사랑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게 없으면요, 여러분 성장을 기대하기는 요원할지 모릅니다. 여러분, 그런데 사도 바울은 보니까 빌립보 성도들이 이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을 갖고 있었다는 거예요. 참 귀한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것들은요, 겉으로만 그렇게 보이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사랑이 말을 달콤하게 한다고 그게 사랑하는 걸까요? 뭐 물건을 좀 좋은 어떤 선물을 준다고 사랑하는 걸까요? 그러지 않죠. 사랑은요, 고린도전서 십삼 장의 사랑장에도 얘기하지만 오래 참고 희생하고 수고하고 애쓰고 그런 게 사랑이에요. 여러분, 사랑은요, 겉으로 보기에 화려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착각이에요. 세상은 사랑은 화려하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나 그것은 잘못된 사랑이에요. 겉으로 화려하지 않아요. 너무나 고통스러워요. 다니엘 기도회를 통해서 수많은 간증자들이요, 간증을 할 때요, 그 결국의 결론을 보니까 사랑이더라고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렇게 한 거예요. 여러 가지 일들을 했어요. 희생하고 희생하면서 했어요. 그런데 그것이요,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사랑이 아니고는 절대로 이해 불가한 것들이 너무나 많았어요. 다니엘 기도회를 통해서 그것을 저뿐만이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도 아마 느끼셨을 거예요. 여러분, 그런 면에서요, 정말 사도 바울과 빌립보 성도들이 정말 진짜를 본 거예요. 그건 뭐냐면 하나님의 사랑이 이루어져 가는 것을 본 거예요. 그것이요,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이 되고 하나님의 열매가 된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세 번째는요, 이게 하이라이트일 수 있는데요. 이 사도 바울이요, 이렇게 기쁨과 감동이 있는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늘 기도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 구 절로 십일 절입니다. 내가 기도하노라. 구체적으로 세 가지를 기도하는데요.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한다. 세 가지를 놓고 사도 바울이 기도하는데요. 여러분, 칭찬만 한 게 아니에요. 계속적으로 발전하고 열매를 맺기를 위해서 사도 바울도 하나님께 기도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가요, 사랑을 지식과 총명으로 풍성하게 해달라고 기도한 거예요. 여러분, 사랑이 보다 더 분명해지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하나님의 지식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지식은요, 세상적 지식이 아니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었어요. 예수가 누구신지, 예수가 우리에게 어떤 존재인지를 아는 영적 지식이었어요. 이 하나님의 지식을 가지고 하나님의 지혜와 총명을 가지고 너희는 더욱더 믿음으로 자라가라, 그렇게 기도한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의 이 정말 영적으로 혼탁한 시대, 참 이 말세를 살아가는 우리 가운데서 하나님의 지식, 하나님의 지혜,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더욱더 풍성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것을 놓고 우리는 날마다 기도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것이죠. 두 번째 기도는 무엇이었습니까? 선한 것을 분별하게 하여 달라는 기도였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정으로 바라시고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것이 뭘까요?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것을 확신한다라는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요, 우리는 하나님의 복음의 일, 선한 일을 힘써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의 역할과 사명이 있는 것이죠. 내가 무엇을 하며 살아야 될까? 아, 나는 잘 먹고 잘 살고 돈 많이 벌고 난 출세하고 성공하고 인정받고, 그게 우리의 최종 인생의 목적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로 선한 일을 이루어가라고 하는 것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부르심이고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비록 작은 것이지만 그 선한 일을 행할 때 하나님은 기뻐 받으세요. 마지막 세 번째 기도는 뭐였습니까? 의의 열매로 가득하게 채워달라는 기도였어요. 여러분, 우리가 참 열매 맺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고백을 늘 하지 않습니까? Finish well도 결국은 하나님이 이루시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시작은 너무 좋아요. 그러나 결과가 좋지 못해요. 그것도 하나님의 영광이 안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의의 열매를 맺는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여러분, 의의 열매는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열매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성령의 능력으로만 이루어진 열매예요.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세상적으로 수고하고 애쓴다고 의의 열매가 이루어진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열매가 맺어지는데 그 열매를 나는 너희들에게서 보기를 원한다. 사도 바울이 기도했던 겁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요, 그런 면에서 빌립보 교회를 바라보면서 성장과 성숙과 열매 맺음을 기대하면서 간절히 기도하면서 그들을 칭찬하고 격려하고 있는데, 바라기는 우리 광주은혜교회에 속한 저와 여러분들, 우리 모든 믿음의 백성들 가운데도 사도 바울의 기도와 사도 바울의 바람이 하나님의 간구하심과 성령의 간구하심과 성령의 하나님의 바라심으로 우리에게 이루어져서 우리의 믿음의 성장, 믿음의 성숙, 그 의의 열매를 맺어가는 귀한 하나님의 공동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